예, 베이사이드 마리나입니다. 아주 날씨가 우중충해요. 우중충한데 와이프랑 오늘 뭐 내시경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서 갑자기 소세지가 먹고 싶다고 세븐일레븐 저렴하죠? 음, 먹더니 별로 배가 안 부르더라고. 그래서 아이, 마, 베이사이드 마리나나 한번 가볼까? 그래서 지금 왔습니다. 저기가 본래 저렇게 흙이 이렇게 고여있지가 않았는데 어떻게 쌓였네요. 흙, 흙들이 여기에. 저 밑에 아주 주먹만한 조개들이 바닥에 널려있죠. 여기 조심해야 돼요. 여기 굉장히 미끄러운데 지금은 안 미끄럽네. 어디 한번 볼까요? 어떤 물고기 액티비티가 보이나. 지금 때는 아무것도 없을 때죠 뭐. 물은 좀 탁하고. 예, 어떤 액티비티도 보이지 않아요. 지금 물고기가 들어오고 있을 리가 없죠. 이렇게 추운데. 아우, 저기 쟤네들은 뭐를 저렇게 먹을까? 아, 저기 조그만 치킨들. 비둘기를 다른 치킨이라고 보이죠? 갈매기들이 저걸 뭘 먹는 걸까? 여기 조개가 무척 많거든요. 조개가. 투구게들이 굉장히 많이 까먹어요. 저건 뭐야? 아, 눈이구나. 아, 여기, 여기 열릴 때 오월 달에 열리니까 그때 또 오면 되겠죠. 저기 가서 앉아 있으면은 참 좋아요. 느낌이. 그래서 지금 이제 뭐냐면은 산타모니카 비치, 거기 비치에 가서 이렇게 앉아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. 여기 보면 약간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아, 물안개가 끼어있고, 물안개라고 그러나 이걸 무슨 안개라고 그러나 안개가 끼어 있는데, 저 멀리 포트 토템 같은 경우는 어우, 요, 요 상태로 풍경화 그리는 사람들 많죠. 그 나무 그림자 이렇게 살짝 보이게. 이런 그림 스킬 배워서 그림도 그리고 싶어요. 조금만 배우면은 나는 잘 그릴 텐데. 그 어렸을 때 좀 그림에 소질이 있었어요. 근데 조금만 이렇게 배웠으면은 아주 잘 재밌게 잘 그렸을 것 같아요. 뭐 지금이라도 뭐 배우면은 되는 거죠. 안 될 게 어디 있어.
어, 그래도 여, 이 안에는 어느 정도 물고기가 있어야지 재밌지. 어, 왜 이렇게 날라다녀. 갈매기들. 쟤네들 알게 모르게 갈매기들이 굉장히 사나워요. 에휴, 저녁에 기계 가져간 날 저녁에 베이사이드 마리나에서 그냥 산책하면서 보냅니다. 이상입니다.